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물TV 진행자 김명수 인사드립니다. 보이차 전문가, 보이차 박사 국내 1호, 휴다인 원장, 교수님, 오늘 나오신 이분 이연희 박사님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연희 박사는 중국에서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한 최초의 한국인입니다. 보이차 박사 이연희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유, 뭐 저 소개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laughs> 크게 소개할 게 없는 것 같아서 단 이제 제가 제 자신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열심히 노력했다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차의 이제 그 보급에 있어서 생각보다는 제가 94년도부터 차 공부를 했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중국에 유학 가서 학부, 석사, 박사를 다 하고 왔다. 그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기 어려운 건데 제가 했다는 것에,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면서 했다는 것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예, 이제 좀 자부심에 조금 창피한 것은 아직도 후계자를 많이 양성하지 못했고 지금 한국 차 산업이나 차 발전에 많은 공헌을 하지 못해서 예, 죄송스럽고 앞으로 노력해야죠. <laughs> 네.
서울에서 그 휴다인을 운영하시는데요. 휴다인이 어떤 곳인가요?
휴다인은 차인이 머문 자리는 빛이 난다 해가지고요. 네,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은 차를 이제 음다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차 문화를 이제 한번 느낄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를 많이 보급하는 쪽이죠. 네, 선전하고 알리는 쪽입니다.
차도 엄청 많고 다기도 많은데요.
네.
아, 이런 게 뭔가 궁금하네요.
네. 여기 있는 물건들은 다 <laughs> 너무 죄송한데요. 예, 중국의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네, 한국의 이제 차들은 이제 냉장고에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차 문화를 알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들입니다. 차 도구들이죠. 네.
또 물어볼게요, 이제. 나는 이제 뒷모습 같은 거 찍어도 돼. 아니, 저 죽부인 같은 것도 있는데요. 큰 기둥 같은 거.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요.
네. 네, 네.
저건 뭐, 저거 보이차인가 뭔가 모르겠네요, 저건.
<laughs> 네, 이게 보이차예요. 이것도 보이차고 저것도 보이차인데, 보이차는 생차라는 게 있고 숙차라는 것이 있는데 2001년도에 처음으로 운남에서 이렇게 36.5kg 해서 천량차라는 말을 쓰는데요. 그 차를 만들어서 이거는 생차, 저거는 숙차, 이거는 <laughs> 25, 저거는 2억 <laughs> 이렇게 되네요.
아, 그럼 예.
문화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중국의 문화를 따라서 많이 없어요. 이렇게 손으로 압지한 것은 하나하나가 이제 보여요. 기계로 압지한 것은 그러니까 아이보리 색깔이 나는데요.
아,
그래서 이거는 아마 운남 농대에 있을 거고 제가 가지고 있을 거고 다른 몇 사람들이 아마 가지고 있겠죠. 네, 그게 다래서 그래서 가격이 비싼 거예요.
와, 없어요?
희소성 때문에. 네.
이번 학기에는 또 대학에서 강의까지 맡으셨다고 하는데 좀 설명을 좀 듣고 싶네요.
아유. <clears throat> 네, 일반 사람들이라면 이 나이 벌써 교수가 됐죠. 저는 이제 전임 강사. <laughs> 전임 강사인데요. 동국대학교 차문화 컨텐츠 학과가 지금 생겼어요. 지금 요번에 3학기째인데요. 거기 나가서 후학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아주 1000명 인터뷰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특별하고 특별하신 분입니다. 보이차에 대해서 왜 그렇게 열정을 쏟고 학사, 석사, 박사까지 중국에서 고생하면서 취득하셨는지 그 계기가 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제가 이제 한국에서 보이차를 강의를 들었었는데, 차에 대해서 이론에 대해서는 아니면 실질적으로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유학을 결심했었는데요. 98년도 유학 가서 2013년도, 2014년도 이제 학부 석사 박사하고 마지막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보이차가 너무 시장이 어지럽고, 네, 가짜 오래된 보이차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차이가 원래 생산됐던 차도 이제 예를 들어서 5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차이가 있어요. 믿겨져요? 네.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보이차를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었어요. 네, 저 같은 사람이 있어야지 또 시장이 조금이라도 잡히지 않겠습니까?
예.
네.
교수님, 보이차는 좋다는 건 알고 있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뭐에 좋은지 효능이 뭔지 그걸 좀 알고 싶어요.
네. 네.
코로나에 특히 요즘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데 코로나에도 보이차가 좋은지 좀 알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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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코로나하고 직접 연구를 하지 않아서 어떻게 말을 잘못하면 안 될 것 같기는 한데요. 차 자체가 코로나 바이러스나 이런 것이 예방 효과에 상당히 많이 있고 차 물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살상시킨다는 논문이 이미 한 6, 7편이 SCI 논문에 있어요. 네.
그 정도면 됐네. 교수님, 중국에서 그 남들이 안 한 길을 처음으로 가셨는데 학사, 석사, 박사 학위 취득하기까지 상당히 어려움도 많았겠어요.
네. 네.
네, 많이 어려웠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일단 언어부터 이제 잘못돼 있었고, 잘 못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유일하게 저 혼자가 유학생이었었어요. 예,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서 의지할 데가 없었어요. 네.
교수님, 그 보이차 하면은 그냥 보이차로 알고 있는데 중국에서 공부하신 그 연구 논문은 어느 분야였어요?
맨날 이제 그 학부 때는 보이차 이제 그 화학 성분을 이제 했었고요. 이제 생산 지역이 다 틀리거든요. 운남에서도 그다음에 베트남, 미얀마, 라오스에서 석사할 때는 보이차가 오래된 보이차가 인체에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라는 것을 했었고, 박사학위 때는 이 보이차가 발효하면서 미생물의 효소가 있어요. 이 효소에서는 어떠한 우리 인체의 역할을 할까, 이 유전자 성분이 어떠한 유전자가 있어서 우리 인체에 어떠한 역할을 할까를 했었어요.
교수님, 그 보이차는 가격도 천차만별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저 기둥차도 20억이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우리같이 소비자들은 명품차, 가짜차 모르거든요.
네. 네. 네.
가짜차를 명품차라고 속여서 판매를 해도 몰라요.
네. 그렇죠.
무슨 좀 노하우가 있나요?
특별히 노하우라고 하는 것은 내 입을 믿으면 돼요. 내 입을 믿고 내가 내 입에 맞는 차를 마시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내 입을 안 믿고 비싸면 비쌀수록 내가 좋구나라고 해서 가짜 오래된 보이차들이 많이 극성을 부리게 된 것 같아요. 네.
교수님, 그럼 보이차는 좀 마시기가 이렇게 절차가 복잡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집에서 또 그 사무실에서 또 밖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외출 시에 좀 편하게 간단하게 마실 수 있도록 좀 개발은 안 돼 있나요?
네. 예, 이제 그 보이차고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보이차에서 추출한 건데, 그건 녹으면은 이제 뜨거운 물만 부어서 이제 우리가 커피처럼, 예, 커피처럼 이제 믹스 커피처럼 그렇게 하는 건데요. 사실은 그렇게 권하지를 않아요. 잎차로 가지고 집에서 간단하게 하는 거는 집에 우리 그 주전자 있죠. 물을 끓여요. 그리고 물 끓이고 불을 꺼요. 그리고 보이차를 요만큼만 넣어 가지고 그냥 마시면 돼요. 안 어려워요.
또 그 계획이 있으시다면.
예, 네, 계획이 있어요. 앞으로는 우리 이제 지금 제가 여태까지 이제 13년 반이라는 거 중국에서 이제 차 공부를 했었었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우리나라 차 산업 발전에 공헌을 조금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한국의 차 발전, 한국의 차 수출, 제 꿈이에요. 제 목표이고요.
전문가 이연희 교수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금세 지나가 버렸네요. 오늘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물TV 김명수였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교수님 여기 올 때마다 제가 느끼는데요. 진짜 중국의 차밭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보이차에 중독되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보이차가 기관지에 좋다고는 들었는데 코로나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국내외 논문이, SCI 논문이 이제 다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걸로 가지고 얘기하면 굉장히 좋고, 첫 번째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방하는 것은 손 소독제, 손 닦는 거, 집에 가서 손 닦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식염수 가지고 면봉에 식염수를 해서 코를 바깥으로 닦아내는 거예요. 하나 이쪽에 닦아내가 이쪽에 하나 닦아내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따뜻한 물, 찬물 많이 마시는 것이 굉장히 예방에 도움되지 않나. 진짜 이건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